사월 셋째 주 로또 운세 대박띠 베스트 쓰리. 이번 주 복권 한 장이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사월 셋째 주 로또 재물운 가장 강력한 띠는 누구일까요? 시작 전에 두 번 터치하면 당신의 재물운이 터집니다. 일 위 토끼띠, 작은 선택이 큰 행운을 부른다. 이번 주 토끼띠는 예상치 못한 선택에서 돈의 기운이 열리는 시기입니다. 친구와 우연히 들른 편의점, 갑자기 바뀐 동선, 혹은 갈팡질팡하다가 고른 숫자, 이런 게 정답일 수 있어요. 특히 사월 십칠일에서 십팔일 사이 직감이 가장 예리해집니다. 그때가 바로 로또 한 장 살 타이밍. 행운의 색 은색, 행운의 숫자 삼십이, 이십육, 추천 요일 목요일, 금요일. 이 위 뱀띠, 조용히 찾아오는 재물운. 겉으론 평범하지만 속으로는 기운이 응축돼 폭발하는 한 주입니다. 복권을 사야겠다는 느낌보다 이번엔 그냥 한 장만 하는 느긋한 마음일수록 대박 확률 상승. 특히 꿈의 숫자나 동물이 등장했다면 놓치지 마세요. 행운의 색 보라색, 행운의 숫자 칠십오, 삼십, 추천 요일 화요일, 토요일. 삼 위 호랑이띠, 강한 운, 강한 숫자. 이번 주 호랑이띠는 자신감이 돈으로 연결되는 시기입니다. 이 번호야 라고 확신이 든다면 절대 바꾸지 마세요. 강하게 끌리는 숫자, 강하게 믿는 곳에서 강력한 재물운이 폭발할 수 있어요. 행운의 색 검정, 행운의 숫자 일, 구, 이십이, 추천 요일 수요일, 토요일. 당신의 띠는 순위 안에 있었나요? 이번 주 숫자는 어떤 게 끌리시나요? 댓글로 남기고 함께 행운 나눠요. 구독하고 다음 주 운세도 기대해주세요.